이는 단순히 유행을 넘어서 연예인들에게 필수적인 자기 홍보의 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과거에는 티비 방송 출연이 연예인의 활동과 인지도를 알리는 주된 방법이었지만 인터넷의 보편화와 특히 스마트폰을 통한 에스엔에스 이용의 증가로 이제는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것이 일상화되었습니다. 특히 일부 유명 연예인들에게 있어서는 유튜브를 통한 수익이 티비 출연 수익을 뛰어넘는 경우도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황영웅 가수의 경우를 미디어 마케팅 전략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황영웅 티비의 활성화는 그의 향후 활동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황영웅 가수의 개인 브랜드를 강화하고 더 넓은 팬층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황영웅 티비를 더욱 활성화해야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이는 황영웅 가수의 인지도와 이미지를 직접적으로 알리고 홍보하는 데 있어 매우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황영웅 가수의 다양한 모습과 재능을 보여주며 이해관계자들과 팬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유튜브 채널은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 창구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팬들은 황영웅 가수의 새로운 소식을 실시간으로 접하고 가수와 팬 사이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게 됩니다. 셋째, 유튜브 채널 운영을 통해 발생하는 수익은 황영웅 가수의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는 데 있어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가수 본인의 창작 활동에 더 많은 투자를 가능하게 하며 결국 팬들에게 더 높은 품질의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해관계자라 함은 황영웅 가수의 팬, 대중, 가요계 관계자, 언론 및 방송계 종사자 등 광범위한 그룹을 포함합니다. 전통적으로 연예인들은 자신의 활동과 이미지를 알리기 위해 방대한 시간과 자원을 티비, 라디오, 신문, 잡지 등의 다양한 매체에 투자해왔습니다. 구체적으로 가수들은 신곡을 발표할 때, 배우들은 영화 개봉이나 드라마 방영을 앞두고 특정 티비 예능이나 라디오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홍보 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하지만 현 시대에는 유튜브 채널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이 중요한 홍보 및 마케팅 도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연예인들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거나 구독자 수가 많은 유명 유튜브 채널에 출연함으로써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주목을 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현대 연예계에서 자신을 알리는 핵심적인 방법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개그 콘서트 출신의 개그우먼 강유미는 유튜브 채널 운영 이후 다양한 섭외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유튜브를 통한 활발한 활동이 그녀의 경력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해준 사례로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활동은 그녀에게 제이의 전성기를 가져다 주었으며, 이는 다른 많은 연예인들에게도 유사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강유미 씨만의 사례에 국한되지 않으며, 유튜브를 활용하는 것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시청자들까지도 신속하게 황영웅 가수의 팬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빠른 시간 내에 대중의 유입과 확장을 가능하게 하며 해외 음악 프로덕션 및 방송 관계자들에게 황영웅 가수를 널리 알릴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따라서 황영웅 티비의 활발한 콘텐츠 제공과 적극적인 운영은 황영웅 가수의 아티스트로서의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황영웅 티비는 팬들과 대중과의 소통을 위한 이상적인 플랫폼입니다. 황영웅 가수의 콘서트가 마친 후 많은 팬들은 그의 무대를 그리워하며 콘서트 현장에서 느꼈던 감동을 다시금 되새기고 싶어합니다. 부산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팬카페 등에서 황영웅 가수에 대한 그리움을 나누는 것은 팬들 사이에서 아름다운 풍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처럼 황영웅 티비는 팬들이 황영웅 가수와 지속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며 그와 팬들 사이의 감정적 유대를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황영웅 티비를 통한 적극적인 소통과 콘텐츠 공유는 황영웅 가수와 팬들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동시에 그의 음악과 이야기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합니다. 이는 팬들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유지시킬 뿐만 아니라 황영웅 가수의 음악적 여정과 성장을 함께 공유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에게 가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황영웅 가수님을 너무 보고 싶어요. 사월의 두 번째 봄 콘서트가 너무 기다려집니다. 라는 댓글들은 황영웅 가수에 대한 팬들의 지속적인 사랑과 기다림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망은 황영웅 가수가 티비나 다른 미디어에 자주 등장한다 하더라도 황영웅 티비를 통한 팬들과의 더 깊은 유대감과 친밀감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티비나 다른 미디어 출연 이 황영웅 가수의 대외적인 스토리를 전달하는 차원이라면 황영웅 티비는 무대 뒤의 이야기, 즉 가수의 일상과 생각을 팬들과 공유하는 더 친밀하고 소통적인 차원을 제공합니다. 유튜브의 매체 특성상 팬들과의 친밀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직접적인 소통의 장을 마련해주며 이는 실시간으로 정보와 소식을 제공하는 즉각성이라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즉각성은 팬들과 대중이 원하는 정보와 서비스를 신속하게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며 언제 어디서든 재접속하여 콘텐츠를 반복해서 시청할 수 있는 접근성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유튜브의 즉각성과 반복성은 티비와는 차별화된 매체의 특성을 드러내며 황영웅 가수와 팬들 사이의 상호적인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유명 연예인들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현 상황에서 황영웅 티비의 적극적인 활성화는 황영웅 가수의 개인 브랜드를 더욱 돋보이게 하고 팬들과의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그의 예술적 가치와 인간적 매력을 널리 전파하는 중요한 수단이 될 것입니다. 이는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최우선 미디어로 인식되며 전통적인 티비 미디어를 보조하는 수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황영웅 티비는 현재보다 더욱 활성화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로 유튜브가 가지는 생동감과 유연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티비 프로그램의 경우 제작 과정에서 방송 시간의 제약, 프로그램의 성격, 방송사의 방향성, 작가의 스크립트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내용이 결정됩니다.
이러한 제약은 방송 내용의 다양성과 창의성에 일정 부분 한계를 둘 수 있습니다. 반면 유튜브는 이러한 제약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롭습니다. 특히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종료 시간의 연장, 참여 팬들의 반응에 따른 방송의 유연한 조정이 가능하여 시청자와의 실시간 상호작용을 통해 더 큰 흥미와 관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황영웅 가수는 황영웅 티비를 통해 제공되는 영상 콘텐츠와 라이브 방송을 활용하여 자신의 목소리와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팬들과 대중에게 자신의 매력과 강점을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뛰어난 기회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 연예계에서 유튜브 채널의 운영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연예인뿐만 아니라 모델, 스포츠 선수, 각 분야의 전문가들, 심지어 정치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의 인사들이 유튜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현실을 반영합니다. 황영웅 가수의 팬카페 회원 수는 이미 오만 명을 넘어섰고 황영웅 티비의 구독자 수는 칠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는 황영웅 가수의 팬덤이 일반 대중까지 포괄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이러한 상황은 황영웅 티비가 더욱 활성화될 필요가 있음을 시사합니다. 황영웅 티비의 활성화는 황영웅 가수의 인기와 팬덤의 지속적인 확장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황영웅 티비를 통해 황영웅 가수는 자신의 예술적 가치와 인간적 매력을 더 넓은 대중에게 전달할 수 있으며 이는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 상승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경력에 있어서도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것입니다. 따라서 황영웅 티비의 적극적인 활용과 발전은 황영웅 가수가 앞으로 나아가 도약하는 이천이십사 년을 위한 기대와 희망을 모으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